안녕하세요. 오늘은 장안공원에 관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어, 수원 화성을 복원하고 또 장안공원을 만든 데는 어, 두 사람의 큰 역할이 있었다고 봅니다. 이분들은 어, 다름 아니고 어, 박정희 대통령하고 이병희 국회의원입니다. 정조대왕의 효심으로 지어진 수원화성은 일제강점기와 한국전쟁을 겪으며 큰 상처를 입었습니다. 천구백칠십 년대 들어 박정희 대통령은 국난극복 유적 복원에 관심을 기울이게 됩니다. 이병희 국회의원은 수원화성 복원사업을 정부 계획에 포함하기 위해 직접 발로 뛰기 시작했습니다. 그는 화산대종합계획을 만들어 육사 동기였던 김종필 총리를 통해 청와대에 전달했고, 천구백칠십삼 년 십이월 박 대통령의 재가를 받아 수원성 복원 프로젝트가 본격적으로 추진되었습니다. 이 사업은 문화재관리국이 총괄을 하고 경기도가 주관하게 됩니다. 수원시는 화성 복원 사업을 어, 측면에서 돕는 일을 담당합니다. 어, 그러니까 어, 토지를 보상하고 건물을 보상하고 또 지장물을 철거하는 일을 담당하게 됩니다. 그러면서 어, 장안공원 조성을 담당했습니다. 장안공원은 수원화성 복원사업을 기념하는 역사공원으로 추진했습니다. 이곳에 수원화성 복원정화비를 세우기로 했는데 박정희 대통령의 친필이 새겨지게 되었습니다. 천구백칠십오 년 장안문에서 수원성 복원 기공식을 시작으로 대대적인 복원이 시작됐고, 드디어 천구백칠십구 년 시월 이십칠일 준공식을 앞두고 있었습니다. 저는 천구백칠십구 년 팔월 구일 도시계획계 발령을 받아 장안공원 마무리 현장에서 시월 이십육일 늦게까지 마무리 작업을 했습니다. 하지만 그날 밤 충격적인 일이 벌어졌습니다. 박정희 대통령이 궁정동 안가에서 김재규의 총탄에 피격되어 서거한 것입니다. 준공식은 즉각 취소됐고 수원은 물론 전국이 충격에 빠졌습니다. 결국 수원성 복원 준공식은 한 달 뒤인 십일월 이십구일 최규하 대통령 권한이 참석한 가운데 열렸습니다. 이후 장안공원에는 수원화성 관련 기념비들이 세워졌습니다. 화성의 유래를 적은 화성 기적비를 천구백구십일 년 십일월에 수원화성 복원정화비 옆에 세웠으며, 천구백구십칠 년 십이월 육일 세계문화유산 등록패를 동판으로 제작해 세웠고, 이천사 년에는 세계 역사적 기념물 인정패를 동판으로 제작해 세웠습니다.
장안공원은 성곽시설인 장안문과 북서적대, 북서포루가 있고 북포루, 서북공심돈, 화서문이 위치하고 있습니다. 편의시설로는 화서문 화장실이 있고 화성어차 전용도로가 있으며 산책로와 조경수, 파고라, 잔디밭이 조성되어 있습니다. 관광 안내소와 광장이 있어서 각종 집회와 운동시설로 활용되고 있습니다. 장안공원은 수원시에서 최초로 조성된 도시 역사공원입니다. 저는 가끔 수원 화성을 안내하곤 합니다. 장안공원을 함께 걸을 때 관광객들은 수원시민은 참으로 복을 많이 받은 시민들이라고 부러워하곤 합니다. 여러분, 사월의 화성은 그야말로 꽃 화성입니다. 가족과 함께 아름다운 화성의 정취에 빠져보실 것을 추천드립니다.